아, 안녕하세요. 시골 산야초입니다. 이 늦가을에 오늘 여기 추사 김정희 가문의 그 증조부 어, 김한신 어, 시제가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문중의 후손들이 조금 전에 이렇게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시제를 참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아직 아직 준비 중이시네. 안녕하세요.
와서 그 아드님 추사공의 증조부 여기 이선소 생가
아, 아, 그래서, 아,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김한신 증조부가 아니고 그분의 형님의 제사를 지내시는 분이네요.
김한신의 형님, 그 형님하고 김한신의 조카 장조카 장조카하고 두 분 친할 거예요 지금.
아, 같이 그 후손분들이 오셔서 지금 준비를 하시네요.
종소리죠.
종손분들이세요. 음.
안 써요. 안 써서 오늘 또 뭐?
내일, 내일 기사보세요.
저, 저, 저 뭐야 식혜
김이주, 큰아버지 김이주의 양자로 오셨죠. 정조 김한신께서.
생채 영수증 숙채 생채
김한신은 그냥 저, 그 할아버지 두, 큰아들, 여기, 오늘 큰아들이 그 둘째 아들이 뿐이고,
생채 숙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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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채 아니지? 생채 숙채인가?
아, 큰아들.
고추 상태나 이거 어디 났어?
음, 해마다 여기서 지내시나 봐요.
아니, 오늘 날씨 공사를 해갖고 그래서 오늘 여기로 여기서 항상 저거 지냈는데, 여기서 자, 작업 상황이 안 좋아서.
원래는 어디서 지내는데? 화암사?
아니, 아니, 요 앞에 있어요.
음, 음, 네.
면 났어. 면 봤어요?
아, 그러시구나.
그대로 모셔.
치, 치장이 저쪽 저기 있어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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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있어.
아, 백수나무 있는데.
박스 박스 속에. 여기 여기 있어.
음, 국화꽃이 아주 그냥 가을 국화꽃이 이렇게 물들고 있네요. 노랗게. 추사의 뜰에 가을국이 노랗게 물들고 있습니다. 오늘 추사고택 그 문중의 후손들이 그 증조부 김한신의 형님 제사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추사의 뜰에도 지금 가을이 만연합니다. 은행잎은, 노란 은행잎은 다 졌고요.
여기는 추사의 우물이네요. 추사의 우물이라 불리는데요. 여기는 그 추사 가문 대대로 이용해온 우물이라고 합니다. 음, 민기호가 쓴 완당 김공소전에 따르면 추사의 어머니 유씨가 임신한 지 이십사 개월 만에 김정희를 낳았다고 해요. 그 무렵 우물물이 갑자기 마르고 뒷산인 팔봉산의 나무들이 시들었다가 김정희가 태어나자 우물물이 다시 샘솟고 나무들이 생기를 되찾았다고 하네요. 아유, 단풍나비 많이 떨어졌습니다.
그래도 기본 기본 그거는 다 기본은 다 다 있네.
다
안채, 추사의 안채입니다.
준비. 하나, 둘, 이쪽, 이쪽 보고. 오케이.
추사의 안채입니다.
여기 옛날, 옛날 집 같지가 않네.
이
본 적이 없다. 옛날 집 본 적이 없다.
제주장 이 앞에 뭐 이 앞에 바로 논인데.
오늘은, 오늘은 무료야? 이게 이름 없는 건이 이제 옛날에 그냥 이렇게 그 유명한 사대부 양반도
누가 언니? 응? 나무. 그러니까 이뻐 그냥 나무들이.
이건 사랑채. 옛날 그, 저, 저, 토성동 집을 생각해서 봐봐.
목단, 목단.
예? 이렇게 나무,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옛날에는 감나무도 있고.
그럼 이게 뭔 나무야?
이건 감나무고, 이건 뭐요?
써 있는데 밑에. 밑에 밑에 그럼 그럼 뭐라고 해야 되죠?
매화나무.
매화.
아, 저 그때는 감나무 같고.
감나무
음.